첫 번째 곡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Way Back Home이라는 노래입니다. 재생. 빨리 시작해볼게요. 고고링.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팩트 무엇? 윤의 팩트 무엇? 일바 고마워. 아무리 힘껏 닫아도 다시 열린 서랍 같아. 높이 날린 넌 자꾸 내게 되돌아와. 힘들게 삼킨 입에도 다 그대로인걸. 수없이 떠난 길 위에서 또 이렇게 너로 차올라. 발걸음 끝에 눈이 가지고 부딪혀. 그만 그만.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예리 안녕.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와, 윤의 인성 봐 진짜. 거의 쓰레기급? 눈을 열어 기억을 꺼내들어 부서진 시간 위에서 선명히 너는 떠올라. 길이 맘속에 널 가둔 채 살아. 그만 그만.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세상을 뒤집어 찾으려 해. 오직 너로 완결된 이야기를. 모든 걸 잃어도 너도 난 너. 아, 나 다리 겁내 얇아. 나 다리 겁내 얇아. 막 친구들이 계속 나 다리 얇다고 막 그렇게 말한다.
뭐래냐? 빛이 다 꺼진 여기 나를 안아주던. 나 다리 되게 얇아. 눈 감으면 소리 없이 밀려와. 나 그거 지웠는데? 내겐 그 누구도 아닌 네가 필. 솜지혜님 안녕하세요. 그날까지 남났던. 와, 세 명이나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오, 솜지혜님 감사합니다. 아, 아휴. 이미 봐서 어쩌라는겨. 재생. 아, 작작하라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You and me in the moonlight. 아, 별꽃 축제 열린 밤. 아, 파도 소리를 틀고 춤을 추는 이 순간 이 느낌 정말 딱이야. 바다야 우리와 같이 놀아. 아, 바람아 너도 이쪽으로 와. 와, 달빛 조명 아래서 너와 나의 세상과 다 같이 party all night long. Yeah, it's good if you wanna have some fun. 짭짤한 공기처럼 이 순간은 특별한 행복을 놓치지 마. 예리 고마워. 저 우주 위로 날아갈 때 춤추러 가. Hey, let's dance the night away. 솜지혜님 너무 감사해요. 아니, 네가 소리를 줄이면 되잖아, 윤혜야. Yeah, one, two, three, let's go. 저 바다 건너 들릴 듯 소리 질러. Let's dance the night away, dance the night away, the dance the night away. 너 이어폰 끼고 있냐? You and me in the cool light, 아, 미소 짓는 반쪽 달, 아, 그 언젠가 너와 나 저 달 빛내으로 가. 파티를 열기로 약속. Yeah, it's good if you wanna have some fun. 은빛 모래알처럼 이 순간을 특별한 행복을 놓치지 마. One, two, three, let's go. 저 우주 위로 날아갈 때 춤추러 가. Hey, let's dance the night away.
Let's dance the night away. 아, 아니, 아니야. 윤혜는, 어, 유튜브 엄청 옛날에 그 무슨, 뭐지, 꼬꼬 유튜브인가? 어쨌든 그 사람 통해서 만났어. 아, 그리고 우리 둘은 동갑이 아니야. 얘가 나보다 어려. 이 마지막인 듯. 아, 네. 송지혜님 괜찮습니다. 벌써 해주셔서 감사해요. Let's dance the night away. Yeah, one, two, three, let's go. 왜 꼬꼬가 그 왜 별징 유튜브인가? 걔잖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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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dance the night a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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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dance the night away. 고양이 몸이 뭐냐? 발음 실합니까? 재생. 바로 헤헤 뭐냐? 너 유튜브 좀 작작 그만둬. 아, 왜 그래 진짜. 너가 내 첫 지인인데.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떠나요. 제발 놔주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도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쉬지 않고 빛났던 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도망가질 때쯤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 나 비켜 I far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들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 Take me to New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ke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그럼 네 오빠한테 잘해. 아니, 네 오빠한테 전해줘. 자, 그 니네 오빠는 얼마나 잘 부르는데 나대냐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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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저 이제 쉬어요. 떠날 거예요. 노트북 꺼놔요. 제발 날 찾지 말아줘. 어, 예리 잘 가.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 흔들며 see ya. 나도 삼 단 고음 가능한데. 도망가질 때쯤 지쳤어 나 미쳤어 나 떠날 거야 나 비켜 out far away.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하냐 미쳤냐. 옆에 옆집도 있는데 물론 여기가 주택이긴 하지만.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난 숨을 쉬어. 야, 그럼 니네 오빠도 삼, 니네 오빠도 삼 단 고음 하는 거 뭐지 뭐냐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봐. 그럼 나도 나, 나도 질문해줄게. 응, 어쩔? 너는 그럼 유튜브 그만두는 중이냐? Fly always, always, always fly away. Take me to new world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ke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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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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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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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너를 그리워하다 인연이 다 지났어. 일도 없어 예전의 느낌 그때. 음, 뭐 부르지? 지금 한 명 남아 계신 분은 뭐 윤혜겠지? 잘 모르는 붕붕을 한번 불러봐야겠다. 재생.
Blackpink. Oh, oh yeah. Blackpink. Oh yeah, oh yeah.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 가녀린 몸에 싹 가려진 볼륨은 두 배로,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진 않지 눈치. Black 하면 pink, 우린 여장한 savage. 원할 땐 대놓고 배치. 넌 뭐래도 color my back. 두 손에 가득한 fact. 궁금하면 perfect. 높인 꼭대기 물만한 물고기 좀 더 난 toxic. You okay, I'm fox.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굳이 원하면 test me. 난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oh where did do I hit you with that do do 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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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h yeah, oh yeah. 뚜두두두두두두. 지금 내가 걸어가라 거리 블랙핑크와의 사거리 동상동상은 버킷리스트 딱 버리 널 당기는 건 멀리 빈 친구 제멋대로 하는 bad girl. 조건 싫어하건 누가 뭐라 하던 bad girl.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굳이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oh wait to do it. Hit you with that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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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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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h yeah, oh yeah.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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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come through with that? Uh uh. Uh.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come through with that? Uh uh. Uh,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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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fire. 지금 눈팅하는 분 누구세요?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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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fire. Blackpink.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ike fire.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ike fire. Hit you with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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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재생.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불을 켜줘. 심장이 깜깜해. 오늘도 기분은 시무룩해. 너의 마음 안에 있는 내 모습은 내 맘 같지 않아. 어느 틈에 놓쳐버린 걸까. 좋아하는 만큼 별은 떠오르고 여전히 너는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갇힌 그 말투 속에 담긴 도무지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젠 보여줄게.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은 밤 밤 밤 밤에 밤 하늘을 날아. It's a time time for the moonlight. 꿈속에서 너를 만나. <clears throat> 열렬한 사랑 고백해볼까 해볼까. 창문 너머로 너를 계속 불러보고 있어. 이렇게 너랑 나 우리 둘의 사이가 조금 더 좁혀지길 기대하고 싶은 밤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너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젠 보내줄게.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어. 다가가기엔 너의 맘이 확실하지 않아. 망설여지지 마. 여기 있기엔 너무 좋아져버린 내 맘 볼 수 없으니까. 어디로 가고 있는지 당장이라도 따라가고 싶은데 기다렸던 순간 오늘이 모두 지나고 하염없이 너를 쫓았던 밤 손에 닿지 않는 네가 보고 싶은 밤 밤 밤 밤 밤 하늘을 날아. It's time time for the moonlight. <clears throat> For every young 유튜브 검색.
소울 이브이 형 관련 유튜브 검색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블랙핑크 노래방 유튜브 검색.
블랙핑크 노래방 관련 유튜브 검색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재생. <clears throat> 나지마 Just stay. 지금 이 시간이 멈춘 채 너와 함께라면 I, I could die this moment. Forever young, forever young. Blackpink. Forever young, forever young. 너의 눈에 비친 나의 모습이 늘 처음 만난 그날과 같길. Yeah. 소리 없이 타오르는 불꽃같이 마지막처럼 내 입 맞추길. Yeah. 달빛 아래 내 맘은 설레 은하수로 춤추러 갈래. Let's go. 지금 let go.
오늘이 가도 후회 없게 시간이 우리 둘을 떼어놓을 수 없게 순간이 영원할 수 있게 넌 내 마음에 불을 질러줘. 후회 없는 젊음이 타오르게 지금 너와 함께라면 tonight I could time this moment forever young, forever young. Blackpink. Forever young, forever young. 빰빰 이 노래를 불러 불러 끌게요.